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쪼꼬미요가의 쪼꼬미입니다. 자, 오늘은 어, 빠른 시간 안에 목, 어깨, 등, 가슴, 척추, 그리고 다리까지 편안하게 풀어줄 수 있는 동작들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 발 한 발 접어 오시고요. 엉덩이 살은 뒤로 하나하나 빼셔서 좌골 그리고 엉덩이를 바닥에 균등하게 눌러주세요. 자, 엉덩이는 바닥으로 누르면서 척추, 허리는 위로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자, 목에서부터 천천히 풀어나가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들어서 왼쪽 귀 잡아주시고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낮춰줍니다. 왼쪽 옆목선에서 어깨선까지 편안하게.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주셔서 한 호흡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오시고요. 자, 이제 왼손을 엉덩이 밑에 이렇게 숨겨주세요. 자, 그리고 고개를 오른쪽 사선을 돌려서 머리로, 손으로 머리 뒤통수를 잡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내 눈 앞에 팔꿈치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를 오른 무릎을 바라보면서 지그시 낮춰주세요. 자, 지금은 옆목선이 아니라 목 뒤로 가 있는 뒷목선에서 연결된 승모근을 풀어주는 동작이세요. 자, 마시고 제자리 올라오셨다가 다시 한번 지그시 눌러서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중앙으로 돌아오세요. 자, 팔 방향을 바꿔서 왼팔을 들어서 오른쪽 귀를 잡으시고 내쉬는 숨 지그시 낮춰주세요. 이제 오른 옆목선에서 어깨. 자, 마시고 제자리. 다시 한번 지그시 눌러서 한숨 마시고 내쉽니다. 자, 마시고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이제 오른손을 엉덩이 밑으로 숨겨주세요. 자, 고개를 왼쪽 사선으로 돌려서 뒤통수를 잡아주시고, 자, 내쉬는 숨, 자, 왼무릎을 바라보면서 지그시 낮춰주세요. 오른 승모근, 자, 숨 마시고 제자리, 내쉬면서 지그시 눌러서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한 손 한 손 무릎 위로 내려놓으시고 한 호흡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고개를 살짝 숙이셔서 시계 방향으로, 자, 동서남북의 네 점을 잇는다는 기분으로 최대한 천천히, 최대한 꼼꼼하게, 자, 돌리시다가 약간 결리시는 분, 결리는 쪽이 있으시다면 그곳에서 잠시 머무르셔서 숨을 골라보세요. 자, 반대로도 천천히 돌려줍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돌려주세요. 자, 그대로 정면을 보시고 한숨을 다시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비틀기 들어갑니다. 숨을 마시면서 양팔을 위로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자, 내쉬면서 왼손은 엉덩이 뒤, 오른손으로는 왼무릎을 잡으세요. 자, 마시면서 허리를 길어진 상태 유지하시고요. 자, 그대로 왼쪽 어깨를 틀어서 몸통을 왼쪽으로 비틀어줍니다. 자, 비틀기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척추가 바르게 펴져 있는지 체크하셔야 돼요. 등이 말아지신 채로 척추를 이렇게 회전하시게 되면 척추 마디마디가 정확하게 이완이 되지 않습니다. 척추를 바르게 핀 상태에서 비틀어주기. 자, 마시면서 양팔 위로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내쉬면서 오른손은 엉덩이 뒤 왼손으로 무릎 잡고 다시 마시면서 허리 쭉 펴셨다가 그대로 이제 오른쪽으로 비틀기. 자, 반복합니다. 숨 마시면서 양팔 위로, 내쉬면서 그대로 양손 뒤로 보내고 다시 한숨 마시고 허리 길어졌다가 내쉬는 숨 비틀기. 다시 마시고 중앙 오셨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비틀기. 자, 마시고 양팔 위로, 내쉬면서 양손 무릎으로 내려줍니다. 자, 이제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당기면서 가슴은 앞으로 위로 올려주시고요. 어깨는 뒤로 아래로 낮춰주셔서 날개를 조여주시고, 자, 고개를 뒤로 툭 떨구세요. 자, 배꼽에서부터 턱선까지 충분히 늘려주시고요. 자, 숨을 내쉬면서 최대한 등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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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자, 척추와 등을 뒤로 쭉 뺀다는 느낌으로 고개도 안으로 넣으셔서 목선까지 편안하게 늘려보세요. 자, 반복할게요. 숨 마시면서 양손으로 무릎 잡아당기면서 가슴을 위로 앞으로, 어깨를 뒤로 아래로, 자, 머리는 뒤로 툭 떨궈주시고, 자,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동그랗게 뒤로 빼셔서 고개 안으로 쏙.
다시 한번 마시는 숨 양손으로 무릎 잡아당기면서 날개뼈를 모아서 어깨는 뒤로 아래로. 자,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동그랗게 말아서 고개도 안으로 집어넣으셔서 배꼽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정면을 보시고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두 발바닥을 붙여주시고요. 자, 양손으로 발날을 잡아서 두 무릎을 바닥으로 툴툴 털어주세요. 자, 이때 고관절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무릎이 바닥으로 내려, 많이 내려오지 않으실 거예요. 너무 무리하게 내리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까지만 수련해 주세요. 자, 하시다 하시다 보면 조금씩 내 몸에 변화가 생기실 거예요. 자, 이제 양발을 조금 내 회음에서 멀리 떨어뜨리시고요. 자, 머리를 뒤꿈치 뒤쪽으로 내려주는 정글 동작, 허리를 동그랗게 한번 다시 한번 말아볼 거예요. 자, 숨을 마시면서 허리 쭉 펴주시고요. 자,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를 바닥 아래로, 그리고 머리를 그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는다는 기분으로. 자, 골반을 열어주시고 고관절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자, 이때 머리 상체가 잘 많이 내려오지 못하시는 분은 자, 팔꿈치로 종아리를 꾹 눌러주시고 고개는 뒤로, 아, 고개는 아래로 툭 떨궈주시면 돼요. 골반 고관절에 집중하시면서 등선을 다시 한번 편안하게 해줍니다. 더 내려오실 수 있는 분은 더 더 더 더 내리셔서 뒤꿈치 뒤에 머리를 내려놓는다는 기분으로. 자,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고개 안으로 집어넣으셔서 배꼽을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두 다리를 앞으로 뻗으셔서 다리 툴툴 털어주시고요. 자, 다리를 살짝 벌렸다 돌아오고, 벌렸다 돌아오고, 벌렸다 돌아오고, 그대로 벌려서 정지합니다. 자, 너무 많이 벌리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자, 어, 안쪽 근육 그리고 골반이 많이 열어지시지 못하, 못하시는 분이 그냥 이렇게 넓히려고만 하시면 등이 자꾸만 이렇게 이렇게 안으로 말아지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들 너무 많이 벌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구십 도, 음, 뭐 이렇게 구십 도만 되셔도 되고 사십오 도만 되셔도 괜찮습니다. 너무 벌리려고 하지 마세요. 괜찮으시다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까지 벌려주시고요.
자, 그대로 몸통을 좌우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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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발등도 늘렸다가 당겨와도 보시고요. 뒤꿈치 들릴 정도로 한번 당겨와 보세요. 다시 발등을 늘렸다가 당겨오고, 자, 늘렸다가 당겨오고, 한 번 더 늘렸다가 당겨옵니다. 자, 좌우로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어도 보시고요. 네, 좋습니다. 자, 다시 정렬하셔서 뒤꿈치는 밀어내시고 발가락은 당겨오세요. 자, 마시면서 양팔을 좌우로 펼쳐주실 거고요. 내쉬면서 오른손은 바닥, 왼팔은 귀 옆으로 멀리 붙여주실 거예요. 자, 이때 나는 어, 오른쪽으로 많이 기울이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팔을 이렇게 쭉 피시고 이 정도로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괜찮으시다면 손 내리고, 더 괜찮으면 팔꿈치까지 내려서 이렇게 왼팔을 귀 옆으로 손끝을 멀리 보내보시는 거예요. 자, 이때 발끝 이렇게 아래로 무너지지 않도록 당겨 오시고요. 자, 우리 이제 그 상태에서 위에 있는 손으로 원을 그리면서 어깨를 회전해 볼 건데요. 자, 천천히 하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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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회전. 자, 둘, 셋. 자, 반대로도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이제 그 팔을 머리 뒤로 가져가실 거고요. 오른 팔꿈치를 천천히 펴고 올라오실 거예요. 자, 이제 숨을 마시면서 그 팔 안으로 말았다가 최대한 시선 따라가면서 뒤로 뒤로 열어주세요. 자, 둘 마시고 안으로 내쉬면서 뒤로 뒤로 어깨 열어주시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열어줍니다. 자, 그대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그 팔을 왼팔 귀 옆으로 멀리 밀어내세요. 가능하신 분은 팔꿈치 살짝 구부리셔도 되고, 자, 셋. 가능하신 분은 왼쪽 가슴을 더 천장 쪽으로 열어주셔도 되고, 자, 둘. 가능하신 분은 팔꿈치를 아예 바닥으로 내리셔도 되고, 마지막 하나. 자, 그대로 옆구리 힘으로 천천히 올라오세요. 자, 다시 마시면서 허리 쭉 펴셨다가 이제 왼손 바닥, 오른팔 귀 옆으로 멀리. 자, 팔꿈치를 펴고 계셔도 괜찮고 팔꿈치 살짝 구부려도 되고 팔꿈치를 아예 바닥으로 내리셔도 좋습니다. 자, 천천히 오른팔로 원을 세 바퀴. 하나, 둘, 셋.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제 그 팔을 머리 뒤로 가져가시고요. 자, 팔꿈치가 바닥에 있으신 분들은 팔꿈치를 쭉 펴고 상체 올라오세요. 자, 숨을 마시고 오른 팔꿈치를 안으로 말았다가 내쉬면서 어깨를 충분히 열어주시고 시선 따라가세요. 자, 둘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열어주시고 마지막 하나, 어깨 열어줍니다. 자, 그대로 중앙 자세로 오셔서 자, 그 오른팔을 귀 옆으로 멀리 뻗어냅니다. 자, 팔꿈치 살짝 구부리셔도 되고 팔꿈치를 아예 바닥으로 내리셔도 되고, 자, 그대로 이 상태를 유지하셔도 되고 오른 가슴을 더 활짝 열어주셔서 오른 천장을 보셔도 되고. 자, 셋. 자, 팔꿈 무너지지 않도록 발 체크 잘 해주세요. 둘, 하나. 자, 천천히 옆구리의 힘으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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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고요. 양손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면서 한 호흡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양손 바닥 요렇게 디드셔서 자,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시면서 하나, 둘, 셋. 많이 안 내려오셔도 괜찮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 여덟 번만 해볼게요. 여덟에 잠시 정지. 이 상태로 정지하셔도 되고 괜찮으신 분들은 팔꿈치 내리셔도 되고 힘드신 분들은 그냥 팔꿈치 이렇게 쭉 펴고 기다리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팔 앞으로 쭉 가서 우리 박쥐 자세까지 한번 가볼까요? 자, 발끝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당겨오시고 힘드시면 이곳에서 멈추시고 힘드시면 이곳에서 멈추셔도 좋습니다. 다리 안쪽 근육에 집중하시면 돼요. 자, 셋, 단계별로 둘, 하나, 한 손 한 손 뒤로 돌아오시고요. 이제 상체를 휘리릭 오른쪽으로 돌리실 거예요. 자, 양손을 오른 종아리 무릎 옆으로 내려놓으시고, 자, 힘드신 분은 허벅지 옆으로 내려놓으셔도 돼요. 자, 숨을 마시고 허리 쭉 펴셨다가, 자, 나의 상체를 오른 다리 위에 얹어 놓는다는 기분으로 여기까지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발끝을 당겨오고 뒤꿈치는 밀어낸 상태로 오금을 최대한 바닥 가까이 눌러서 다리의 뒤쪽과 안쪽 근육을 충분히 동시에 늘려보세요. 괜찮으신 분은 팔꿈치 내리고 괜찮으신 분은 더 앞으로 가셔서 아예 가슴을 허벅지 위에 정강이를, 아니 이마를 정강이 위에 얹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자, 셋. 힘드신 분은 요만큼만, 힘드신 분은 요만큼만. 둘, 발가락을 당겨 오시고 마지막 하나. 자, 손걸음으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이제 상체를 휘리릭 왼쪽으로 돌리세요. 양손을 무릎 사이, 종아리 사이, 허벅지 사이 다 좋습니다. 숨 마시고 허리 쭉 펴셨다가 내쉬면서 상체를 내 왼쪽 다리 위에, 팔을 더 펴셔도 되고 이마를 정강이 위에 얹어 놓으셔도 되고 힘드시면 이 상태로 유지하셔도 되고, 하지만 발끝은 당겨 오시는 거는 빠뜨리시면 안 돼요. 자, 셋, 둘, 하나. 한 손 한 손 뒤로 돌아오셔서 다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자, 다리 살짝 구부리셔서 허벅지 안쪽 두들겨 주세요. <clears throat> 네, 이제 다리 툴툴 털어서 가운데로 모아오시고요. 자, 마무리 동작 들어갑니다. 자, 두 무릎을 세워주시고, 자, 양손으로 정강이 이렇게 껴안으시고요. 무릎을 붙이시고 최대한 허벅지 안쪽을 붙인다는 기분으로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면서 허리 길어집니다. 자, 그대로 어깨 낮추면서 숨 비워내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허리 길어집니다. 내쉬면서 어깨 낮추시면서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양손으로 정강이를 이렇게 껴안으시고요. 허리를 동그랗게 말아서 이마 내려놓으시고 마무리합니다. 네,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자, 다리 하나하나 편안하게. 네, 오늘은 빠른 시간 안에 목에서부터 다리까지 전신을 가볍게 풀어줄 수 있는 동작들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자, 빠른 시간 안에 전신이 가볍게 풀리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뵙고요. 좋아요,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